오즈모 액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초반에는 이제 수중 촬영 위주로 촬영을 했었는데 수중 촬영을 거의 매일 하는 건 아니, 아니잖아요. 제가 어떻게 많이 사용하는지 보니까 브이로그 촬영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는 뭐 퀵 버튼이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빠르게 촬영이 가능해요. 뭐 브이로그 촬영하고 싶을 때 흔들림 보정도 되기 때문에 그냥 막 찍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오즈모 액션을 꺼내서 촬영하는 것 같아요. 오즈모 액션에는 에이치디알 모드라는 게 있어요. 근데 색감이 좀 아이폰과 유사하거든요. 에이치디알 모드라서 좀 더 색감이 좀 더 풍부한 컬러로 이렇게 표현이 돼가지고 선호하는 또 모드인데, 이 에이치디알 모드 같은 경우에는 흔들림 보정이 없습니다. 기본 모드에는 어, 흔들림 보정이 되는데 에이치디알 모드에는 흔들림 보정이 안 돼서 고정된 이제 앉아서 촬영할 때, 이제 카페에 가서 이제 커피를 마신다든가 하면서 이제 제가 수다를 떨 때, 그럴 때 이제 에이치디알 모드를 사용해서 고정된 스팟에서 촬영을 진행합니다. 또 오즈모 액션이 이제 방수 카메라다 보니까 요즘같이 이제 눈이 많이 자주 오는 날, 비가 많이 오는 날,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마음껏 촬영할 수가 있어요. 혹한 환경에서도 오즈모 액션이 버텨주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에서도 오즈모 액션을 이용해서 촬영할 수가 있다. 이런 점이 또 좋은 것 같아요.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도 포케이로 이제 타임랩스 촬영이 가능하지만 색감이 그렇게 이쁜 색감은 아니기 때문에 어, 오늘 햇빛이 너무 쨍한데 그런 날은 뭐 타임랩스를 촬영하면 또 퀄리티가 또 좋게 나오긴 하지만 그런 날을 제외하고서는 타임랩스의 그런 색감 퀄리티는 비추입니다. 네, 참고하세요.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는 액션 카메라예요. 기본적인 기능이죠. 일단 흔들림 보정이 되고 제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촬영을 해도 쉽게 촬영이 가능하다. 와이드 앵글이기 때문에 어, 막 찍어도 쉽게 저희 모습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죠. 그래서 다이나믹한 뭐 스포츠 활동이라든지 요즘 같은 겨울 시즌에는 스키를 타면서 촬영할 때, 예전에도 스키 타면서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확실히 어, 막 찍어도 편하고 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니까 그런 점이 또 편해서 그럴 때 오즈모 액션을 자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다들 누르셨죠?